2010년 10월 가톨릭 교회의 복음 정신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소통과 어울림을 위해 성요셉 마을이 시작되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의 불모지였던 김천에 맹봉술 신부님께서 땅을 기증하시고 지역장애인 부모님들과 김천시청, 대구대 교구의 도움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김천시 남면에 위치한 성요셉 마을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30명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있는 성요셉 마을에는 각자 할 수 있는 일, 하고 싶은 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특성에 맞게 다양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부족한 점을 나누고 채우면서 밀고 끌어주는 연결 공동체입니다. 성요셉 마을 입주민들은 김천 지역 주민으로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지구촌의 이웃으로서 역할을 함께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가락마을 환경정화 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탄소 발자국 줄이기 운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또 재활용을 통한 수익금으로 지구촌의 어려운 이웃에 작게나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성요셉 마을은 종착역이 아닙니다. 성요셉 마을의 입주민은 성요셉 마을을 발판으로 삼아 더 넓은 곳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성요셉 마을에서는 각자가 꿈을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돈 벌여. 옷도 사고 그래요. 그래요? 시장에 아니 장 보러 갔대요. TV도 사고 싶은데요.
꿈이요? 가수 되고 싶기도 했고 커피 만드는 사람도 되고 싶기도 했고 커피 만드는 사람은 커피 연습을 해야겠죠?
일상생활에서부터 지역사회 시설을 이용하는 것까지 쉬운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도움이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성요셉 마을 입주민들의 세상을 향한 발걸음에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성요셉 가족들의 이웃이 되어주세요.